안녕하세요. 빛생TV 트윈플림입니다. 간밤에는 잘 주무셨나요? 혹시 아직도 졸리는 눈을 비비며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것은 아니죠? 오늘 제 이야기는 어떤 스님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혹시 달마도라는 그림을 보신 적이 있으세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무섭게 보이는 수염이 덥수룩한 스님의 얼굴이 그려진 그림입니다. 보신 적이 없으시다면 한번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이 그림을 보시면 바로 느끼시겠지만 스님이 참 험상궂게 보입니다. 저는 스님의 그러한 모습이 두 눈 때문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 스님이 두 눈을 부릅뜨고 있는데 가만 보면 두 눈에 눈꺼풀이 없어요. 전승설화에 의하면 이 달마대사가 잠을 자지 않고 면벽 수행을 해야 하는데 자꾸 내려오는 눈꺼풀이 방해가 되기에 손톱으로 잘라내버려서 그렇다고 하네요. 수행을 해야 하는데 끊임없이 엄습해오는 잠의 유혹을 떨쳐내기가 그만큼 힘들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깨달음을 향해 정진해야 하는 수행자에게 잠은 매우 강한 투쟁의 대상이요, 극복되어야 할 인간의 욕구 중에 하나로 치부되어 오고 있죠. 굳이 수행자가 아니더라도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일반인들조차 잠을 많이 자는 사람을 게으름뱅이라고 낙인을 찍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마 여러분도 충분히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극단적 수면 부족은 인간의 정신과 육체를 완전히 와해시키고 궁극적으로는 인간을 죽음으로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인간에게 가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고문 중에 하나가 잠을 안 재우는 것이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 너무나 바쁜 현대인들은 수면 부족에 시달리면서도 어떻게 하면 잠자는 시간을 줄이고 일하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늘려볼까 고민하며 살아가고 있죠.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의 생명을 유지하고 그들의 삶의 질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만큼 수면의 작용과 역할은 서양의학적 관점에서 참 자세히 연구되어 왔습니다. 여러분이 인터넷을 찾아보는 약간의 수고만 해주셔도 수면에 관한 수많은 정보와 데이터들을 어렵지 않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수면에 관한 내용은 장담컨대 우리 빛의 생명나무 이외의 어떠한 매체를 통해서도 다루어진 적이 없었던 잠에 관한 내용입니다. 주로 우리 몸에 보이는 세계층위에서 일어나는 수면의 메커니즘을 밝혀왔던 서양의학이나 서양과학이 아직 접근하지 못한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층위, 즉 기 혹은 공의 세계에서 수면 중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잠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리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눠볼까요? 물질 체험을 하는 당사자들인 우리의 영혼은 본질적으로 모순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물이 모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 사물이 결함을 가지고 있거나 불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겠죠. 한편 결함이 없이 완전 무결하다는 것은 그것으로부터 어떠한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에 반해 불완전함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죠. 그리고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변화의 과정들이 진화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이와 더불어 우리의 영혼이 물질 체험을 하기 위해 반드시 입어야 하는 외투인 우리 육신을 포함한 생명체의 몸에도 모순이 설정되어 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화를 위해 영혼과 생명체들의 몸에 설정된 이 모순들은 모든 영혼들과 모든 생명체의 몸들에 각기 다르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영혼들이 생명체로서 살아가며 진화할 수 있도록 하는 물질 체험의 장소인 행성들 또한 각각 자체의 모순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행성의 물리적 환경 자체는 사실 생명체가 적응하고 생존해 나가기 위한 최적의 장소로서 구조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결국 모순을 가진 영혼이 모순을 가진 불완전한 행성의 환경 속에서 자신의 모순을 극복해가는 과정을 통해 영혼의 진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영혼과 생명체의 몸에 설치된 이 모순이라는 것은 결함이라는 의미로 이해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서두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모순을 가진 사물을 불완전하게 만들고 그 사물이 가진 특징과 용도 혹은 목적이 효율적으로 그리고 최대 한도로 구현되는 것을 방해하죠.
우리 생명체들을 자동차에 비유하면 우리가 속해 있는 다양한 환경들은 자동차들이 다녀야 하는 도로에 비유할 수 있는데 그 도로들이 여기저기 패여있고 금이 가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행성의 모순에 의해 최적화되지 않은 삶의 환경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불완전한 생명체들의 삶의 모습들은 마치 어느 정도 결함이 있는 중고차들이 여기저기 패여있고 금이 간 도로를 달리고 있는 것에 비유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매끄럽지 않은 도로 위를 달려야 하는 중고차들은 정기적으로 자주 정비를 하지 않으면 주행이 불가능해지는 상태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모순을 가진 영혼이 모순을 가진 생명체의 외투를 입고 물질 체험을 하다 보면 영혼과 육체가 원래 세팅되어 있던 모습에서 조금씩 벗어나 원래의 영점에서 벗어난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가 심하지 않으면 그때그때 보정이나 교정을 통해 영점을 맞춰줌으로써 영혼과 육체가 원래의 상태로 복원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순을 가진 영혼이 물질 체험을 하는 동안 교정되는 과정 없이 지속적으로 불완전한 환경에 노출된다면 그 영혼과 육체 모두의 모순이 심화되어 생명체가 자신의 삶의 프로그램대로 수명을 다하며 사는 것이 불가능해질 것입니다. 행성에서 생명체들, 특히 심장을 가지고 있는 생명체들이 자신의 모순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그때그때 해결해 가면서 제한적인 행성의 환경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하늘은 다양한 방법들을 고안하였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생명체들로 하여금 잠을 자게 하는 것이고, 이를 통해 생명체의 생명 현상들을 관리하여 왔습니다. 즉, 생명체들이 잠을 자고 있는 동안 생명체가 살고 있는 행성에 제한된 자연 환경과 행성 자체에 설치된 모순 때문에 생명체에게 발생하는 부작용들을 해소하고 생명체를 치유하기 위한 영점 조정들이 일어납니다. 심장을 가지고 있는 모든 동물들은 그들의 육체의 기능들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잠을 자야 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세포들의 자체 회복이 일어나고 깨어있는 동안 활동하며 흐트러졌던 몸의 항상성들이 복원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분비되는 호르몬들에 의해 육체는 다시 가능한 한 최상의 상태로 돌아갑니다. 잠은 또한 뇌세포의 재생을 돕고 뇌를 재충전시키죠. 이 모든 수면 중 일어나는 과정들은 서양의 과학과 의학이 우리 몸에 보이는 세계층에 해당하는 세포와 장부 그리고 심혈관계와 신경계 등을 대상으로 연구하여 자세히 밝혀놓은 사실들이죠. 이에 덧붙여 동양의학에서도 혈액의 정화가 수면 중에 가장 활발하게 일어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층위에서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이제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에 하늘이 우리에게 제공해주는 질 좋은 서비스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생명체의 의식과 육체적인 활동성은 모두 최소화되고 장부들은 대부분 휴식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늘은 마치 마취되어 수술대에 누워있는 환자를 수술하듯 하늘의 빛으로 잠든 생명체를 교정하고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잠을 자고 있는 동안 심장을 가진 생명체들은 그들 몸에 설치된 소위 양백줄이라고 알려진 생명선들이 깨어있을 때보다 더 활성화되어 그들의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들을 하늘로부터 혹은 행성 가이아 시스템으로부터 제공받습니다. 우선 생명체들이 잠을 자는 동안에 그들이 행성의 환경에 잘 적응하고 진화해 갈 수 있도록 생명체들의 몸에서 일어나는 생명 현상들을 지원해주는 무형의 생명유지 시스템들에 대한 업그레이드와 에너지의 정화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생명체의 의식과 감정의 구현을 비롯한 모든 생명활동은 생명체의 육체를 이루고 있는 공기, 색의 세계에 두루 분포하고 있는 생명유지 시스템이 작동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이 생명유지 시스템은 설치된 위치에 따라 크게 세 그룹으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나 조직, 장부, 그리고 혈관계와 신경계와 같이 우리 눈에 보이는 세계 세계에 존재하는 시스템들과 경락이나 차크라 시스템과 같이 보이지 않는 기의 세계에 존재하는 시스템들, 그리고 이들 세계 세계와 기의 세계에 속하는 생명유지 시스템들을 지원하는 무형의 기계장치들로 이루어진 시스템들이 보이지 않는 공의 세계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 빛의 생명나무에서 제공하는 컨텐츠를 접하신 분이라면 어느 정도 이해하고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이들 중에서 특히 공의 세계에 존재하는 무형의 생명유지 시스템들은 우리 인간의 생명유지에 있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무려 육체에 존재하는 총 생명유지 시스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에너지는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물을 통해서는 거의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하늘로부터 공급되는 빛에 의해서 이들 무형의 시스템들이 가동되는데, 주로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에 이 장치들에 대한 교정과 업그레이드, 그리고 에너지 정화가 하늘의 빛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두 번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우주에는 똑같은 영혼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생명체의 몸 안에 들어가 있던 모든 영혼들은 각각 자신만의 특수성과 개별성을 가진 특별한 존재들이죠. 특히 우리 인간들은 태어날 때 이번 삶의 프로그램의 내용에 맞추어 우리 영혼들의 특성과 모순 그리고 카르마가 반영되도록 백에너지와 육체적인 부분이 세팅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살아가는 동안 우리들의 각자의 육체에 최적화된 빛과 최적화된 의식을 하늘로부터 수시로 공급받아야 자신의 정체성과 고유성 그리고 생명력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은 하늘이 우리 생명체에게 제공하는 개인 맞춤 서비스라 할 수 있죠. 생명체가 자는 동안에 주로 공급되는 이 빛을 우리 조상들은 예로부터 정기 혹은 원기라 불렀으며, 자는 동안 휴식에 들어간 세포와 장부 그리고 여타의 생명유지 시스템들을 재생하고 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생명활동이 간장혈이라 알려진 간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간장혈은 간이 혈액을 모아 해독하고 정화하는 작용을 말하는데, 이 작용은 인간이 잠을 자고 있는 동안 뇌를 비롯한 다른 장부들의 활동성이 최소화되어 간으로의 혈액의 유입이 가장 많을 때 가장 극대화됩니다.
간으로 들어간 혈액이 완전히 해독되어 간 밖으로 나오는 데 걸리는 시간이 보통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며, 인간의 몸에 있는 모든 혈액이 간에 의해 정화되기 위해서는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혈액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몸의 노폐물들을 최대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방법은 밤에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이라는 것이 이해가 되시죠? 이뿐만 아닙니다. 인간이 잠을 자는 동안에 그들의 양백주를 통해서 몸 안으로 들어오는 좌우유주도의 빛이라고 하는 우주의 빛이 장부와 경락에 쌓여있는 사기와 탁기를 배출시켜 장부의 피로회복을 돕고 장부에 생명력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빛은 깨어있는 동안의 생명활동으로 인해 과열되고 지쳐있던 장부들의 열을 분산시켜 식혀주고 장부에 활력을 불어넣어 줌으로써 흐트러졌던 장부의 에너지 균형들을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인간이 잠에서 깨어나기 직전인 새벽 네 시쯤에 인간의 체온이 가장 낮아진다고 하는데요. 이 현상을 수면 중에 보이지 않는 층에서 일어나는 좌우유주도의 빛의 에너지 작용이 우리 몸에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의 하나로 이해하셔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경우 개개인에게 최적화된 빛과 의식을 하늘로부터 공급받게 되는데, 이를 통해 인간의 의식과 생각 그리고 감정의 정화가 수면 중에 일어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심포를 포함한 인간의 육장육부는 각각의 고유한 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장부의 의식은 이들 장부들의 기능과 역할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 각각의 장부에 최적화된 의식의 빛이 수면 중에 하늘로부터 공급됩니다. 이 빛을 통해 육체가 깨어있는 동안에 활동하면서 떨어졌던 장부들의 진동수를 어느 정도 회복하게 되고, 장부들의 의식에 대한 영점 조정이 이루어짐으로써 장부들의 의식의 정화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이 혼란스럽거나 평정을 잃었을 때 혹은 어떤 사안에 대해 심리적으로 잘 정리가 되지 않았는데 잠을 잔 후에 그러한 심적인 혼란함이 정리되고 상황에 대한 판단력이 훨씬 명료해졌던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의 많은 부분이 이 하늘의 빛에 의한 의식의 정화작용이 있어 가능해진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세 번째, 높은 의식을 구현할 수 있는 인간을 포함한 지능형 생명체들의 경우 잠을 자는 동안에 무의식, 잠재의식, 현재의식 층위 사이에 걸쳐 존재하는 정보 네트워크가 활성화되고 뒤엉켜 있던 에너지들의 정렬이 일어나며 부정적인 에너지와 불안감을 유발하는 두려움의 에너지들의 정화가 일어납니다. 이 과정의 일부가 여러분들이 잠을 자는 동안 꾸게 되는 꿈의 내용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이 잠을 자는 동안 꾸는 대부분의 꿈은 잠을 깬 후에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런데 잠을 깬 후에도 오랫동안 그 내용이 선명하게 기억나는 꿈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의 대부분은 여러분의 본영이나 상위자의 메시지가 그 사람의 의식의 수준에 맞춰 비유적으로 혹은 상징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깨어있는 상태에서는 접근할 수 없는 잠재의식과 무의식의 층위의 내용을 수면 중에 꾸게 되는 꿈을 통해 보여줌으로써 당사자가 본인의 현재 의식의 상태를 인지할 수 있는 실마리를 예지몽의 형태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꿈의 역할은 예술가나 발명가 그리고 과학자들과 같은 창조적이고 창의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각자의 무의식과 잠재의식에 저장되어 있던 정보가 느낌이나 직관의 형태로 발현되기 전에 꿈속에서 먼저 펼쳐짐으로써 나중에 현실에서 영감을 얻도록 힌트를 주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또한 인간의 의지로는 쉽게 해소가 불가능한 해묵은 원한과 증오, 이유를 알 수 없는 분노와 짜증과 같은 부정적 감정들을 꿈속에서 생생하게 펼쳐지는 가상현실에서 마음껏 발산하게 함으로써 감정을 정화시키기도 합니다. 이 이외에도 꿈의 역할은 참 다양한데요. 이 시간에는 수면 중에 일어나는 생체 활동의 한 부분으로서 꿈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역할의 일부분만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꿈과 관련된 생명 현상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다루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이 잠을 자는 동안에 여러분의 신체에 보이지 않는 층위에서 일어나는 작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만약 우리 육체에 보이지 않는 층위에 대한 이해가 없으신 분이라면 이 내용이 다소 어렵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잠을 자고 나면 몸이 개운해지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의식이나 감정이 말끔히 정리되고 생각이 좀 더 명료해지는 본질적인 이유가 이 내용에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모순을 가진 생명체의 몸을 가지고 모순적인 환경 속에서 물질 체험하는 우리 불완전한 영혼들이 진화 과정에서 낙오되지 않도록 하늘이 생명체들을 잠을 재우면서 끊임없이 보살피고 관리하고 있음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각자 연령대에 맞는 수면 시간이 있습니다. 지나친 수면은 그만큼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할 시간이 감소하는 것을 의미하니 권장할 만한 것은 아니지만 충분한 수면은 여러분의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의 건강을 지키는 일임을 늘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하느라 혹은 깨어있는 삶을 즐기느라 이 하늘이 주신 질 좋은 서비스의 기회를 놓치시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빛생TV 트윈플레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